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쁨의 교회 담임 목사이고 사무엘 캠프를 책임지고 있는 이종선 목사입니다. 제십구 차 사무엘 캠프에 관해 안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령의 인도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 주일학교 아동부 어린이들을 위한 사무엘 캠프를 다음과 같이 열고자 하오니 잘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 교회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은 여러분 교회 주일학교 아동부 어린이들을 참석시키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기본사항을 말씀드립니다. 날짜는 팔월 칠일 주일 저녁 일곱 시부터 팔월 구일 화요일 낮 열두 시까지 되겠고요. 점심 식사를 교회에서 제공합니다. 점심 식사 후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소는 기쁨의 교회 이곳이 되겠고요. 강사는 저 이종선 목사를 비롯해서 많은 협력 사역자들이 함께 동역하겠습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 이상이 돼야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이상 육 학년까지 되겠습니다. 모집 인원은 백 명입니다. 신청은 칠월 이십일 수요일부터 신청할 수 있고요. 팔월 오일 금요일 날 마감이 되는데요. 그 전일에도 백 명이 채워지면 선착순 마감하겠습니다. 기쁨의 교회 도착은 팔월 칠일 주일 저녁 여섯 시까지 오셔서 모든 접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참가비 입금 계좌가 지금 보여지고 있죠. 농협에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신청 자격, 참가 회비에 관해 말씀드립니다. 신청 자격은 치유대성에 참석한 담임 목사님 또는 사모님이 시무하는 교회의 초등학생이고요. 담임 목사님 또는 사모님이 치유성에 참석하지 못하셨다 할지라도 성도님이 참석하셨으면 성도님의 자녀는 참석시킬 수 있겠습니다. 위 자격에 해당되고 장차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는 초등학생이 신청 자격이 되겠습니다. 참가 회비가 있는데요. 원래는 팔만 원인데 다니엘 비전스쿨에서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고요. 그래서 본인은 사만 원 참가 회비가 있겠습니다. 인솔자는 팔만 원 전액을 납부하셔야 되겠습니다. 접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먼저 기쁨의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교회 홈페이지 보면 다니엘 사무엘 메뉴가 보이는데요. 그 다니엘 사무엘 메뉴에 들어가셔서 참가 신청, 캠프 참가 신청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서를 다운받아 신청서를 작성한 후에 캠프 방명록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참가비를 입금해야지 접수가 완료됩니다. 사무엘 캠프와 관련해서 문의할 것이 있거나 신청할 때 김수현 전도사님 전화번호 나가죠. 김수현 전도사님에게 문의하거나 또는 문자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쓴 책 기도가 만든 어메이징 스토리를 읽어보면 사무엘 캠프 관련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무엘 캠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를 위해 만든 캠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캠프 때마다 캠프에 참가한 우리 어린이들을 만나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캠프에 참가한 어린이들은 캠프에서 성령을 받게 되고요, 악한 영들을 쫓아내면서 캠프 참가 이전과 캠프 참가 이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신앙생활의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가 달라졌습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번 십구 차 캠프에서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로 준비하시고 캠프에 여러분의 자녀들, 교회 주일학교 아동부 어린이들을 데리고 오시길 바랍니다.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사무엘 캠프 때 뵙겠습니다.